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애굽기 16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문을 읽지 않고 이제 들으시는 분도 있으신 것 같아서 짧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초반부에서 이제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민족을 이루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의 때가 이르자 이제 모세를 지도자로 삼아서 이제 모세를 이제 연단의 과정을 이제 겪게 하시죠. 80에 이제 부름을 받아서 백성들을 인도하게 만드십니다. 여기서 이 과정에서 애굽 사람들이 아주 이제 지독하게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10가지 재앙이 내려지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이제 특히 마지막 이제 재앙, 그 애굽 사람들의 장자가 죽는 그 재앙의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더욱더 이제 분명하게 드러난다. 이런 가르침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제 애굽을 벗어나서 나왔을 때 뒤늦게 이제 그 악의 세력을 이제 상징하는 애굽 사람들이 군대를 이끌고 끝까지 이제 백성들을 추격을 해왔지만, 이제 14장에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들이 이제 물에 휩쓸리게 함으로써 몰살시키시는 이제 그 구원을 이루시는 모습을 보게 되고, 이제 악의 세력은 마침내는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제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15장에서는 이 모습을 지켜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제 찬송하게 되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많은 기적과 애굽의 군대가 몰살당하는 것을 봄에도 불구하고 사흘 뒤에 물이 부족해지자, 이제 마실 물이 부족해지자 이제 곧바로 원망을 이제 쏟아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또 길이 참고 계십니다. 제가 전에서도 이제 가르침에 이제 강조를 해드렸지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편파적으로 대하시고 다른 민족을 이렇게 가혹하게 대하는 거 아니냐, 이게 굉장히 잘못 본 게, 애굽 사람들이 먼저 유아 학살까지 저질렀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사실상 거의 전쟁을 하듯이, 그리고 이제 학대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실상 몰살시키려고 하는 단계까지 갔기 때문에 정의가 굽어져 버리는 아주 비참한 상태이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하신 게 또 분명히 있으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이제 파악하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은 것이다. 그래서 전적인 은혜이기도 하면서도 이게 일방적인 또 편애나 편법은 아니다라는 걸 이제 이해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하는 데 있어서도 지금 하나님께서 많이 참고 계세요. 인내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툭하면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출애굽기 20장에서 이제 십계명이 이제 반포가 되면서 이제 율법이 이제 주어지면서 이때 이후로부터는 하나님께서 기준이 이제 명확해졌기 때문에 좀 엄하게 대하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자, 기적과 표적만으로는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기적을 베푸시는 분, 뭐 이 정도밖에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요. 구체적으로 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뭘 사랑하시고 뭘 싫어하시고 뭐 인자하심과 이제 어떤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시고 이런 것들에 대한 속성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법을 듣게 되고 그리고 이 법을 순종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아, 하나님께서 참으로 진실되시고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긍휼하심을 보이시면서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체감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법까지 주어져서 하나님을 알아나가는 과정을 겪는 그 이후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곧바로 징계를 주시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길이 참으시고 나서 그렇게 이제 징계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곧바로 바로 그냥 처음부터 말을 안 들으면 징계하고 이러신 분이 아니셨다. 실제로 또 처음에 인도에 가실 때도 빠른 길로 가시지 않고, 빠른 길로 가면 이제 블레셋과 전쟁을 벌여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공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 염두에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하고 계신 것이다. 하지만 백성들은 전혀 그런 것을 알지 못했고, 또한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조차도, 사랑조차도 그냥 전혀 모르는 상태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이 오늘 다루게 되는 이제 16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15장 후반부에서 물 때문에 불평불만을 이제 터뜨렸다고 했죠. 이번에는 이제 먹을 겁니다. 추정컨대 이제 15일, 이제 뭐 앞에 달 15일, 이제 후반부 15일 이렇게 보여지는데, 애굽에서 가지고 이제 식량이 떨어졌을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불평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백성들은 여기서 모세와 아론에게 우리가 불평불만을 터뜨렸지 하나님에 대해서는 불평불만을 터뜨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모세가 답변할 때 너희가 우리에게 불평불만을 터뜨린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 그렇게 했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 어떤 사람과 그 방식에 대한 것들을 백성들이 거부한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터뜨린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모세와 아론이 겸손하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쨌든 백성들이 불평불만을 저지른 것에 대해서 계시를 받은 대로 또 그대로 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는 만나가 이제 임할 것이고 이제 저녁에 밤에는 이제 고기를 먹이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보여주시죠. 이것도 이제 사실은 놀라운 부분인데 백성들이 불평불만을 터뜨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하나님께서 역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만나를 주시겠다 라고 이제 약속을 해주시는 것이죠. 이제 만나의 뜻은 뭐 이것은 무엇인고 라는 뜻이에요. 뭐 이제 뭐 이 분위기나 상으로 봐서는 아마 백성들이 약간의 어떤 조롱투라든가 이제 불만 섞인 표현으로서 이제 표현했을 확률도 제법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굽 땅에서의 삶과 비교를 했죠. 불평 불만하면서 거기서는 뭐 우리가 떡을 이렇게 먹고 뭐 고기를 먹을 수 있었고 하면서 이제 막 불평 불만을 저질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의 문제점이 뭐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을 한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좋고 싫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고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을 한다. 그러니까 애굽이랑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 광야에서의 생활을 지금 비교하고 있고요. 이거 자체도 굉장히 가증스러운데 그 비교 기준이 뭐냐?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분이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있는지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인격적인 어떤 성품과 이런 것들에 대한 아름다움에 대해서 전혀 생각지 않고 있고 하나님의 자체에 대해서 주목하지도 않고 있고 오로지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기준으로서 삼으면서 우리가 뭐 하나님을 사랑한다 아니면 사랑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갈팡질팡하면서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사랑의 본질이라는 것도 사실은 뭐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도 이제 동일한 것이죠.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날에 황금 만능주의적인 어떤 이제 물질주의적인 것이 팽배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고전 소설에서도 굉장히 또 반복적으로 교훈을 주기도 하지만 그 사람 자체와 상관없는 조건을 두고 사랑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이제 추하다라고 이제 말을 하죠. 속물 아니야 이런 말을 하고, 이제 오늘날에는 그거조차도 그게 솔직하다라고까지 하면서 그게 정당한 것이다라고까지 말하는 단계로 세상 풍조는 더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도 분명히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조차도 이 백성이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깨닫고 사랑하기를 바라셨다. 하지만 백성은 계속 눈에 보이는 조건만 가지고 하나님을 판단하면서 뭐 사랑할 수 있네 없네 하면서 불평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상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굳이 뭐 만나의 또 형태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먹이고 입히신 또 이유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죠. 홍해에서도 구원이 어떻게 됐습니까? 양쪽이 이제 막혔고 앞에는 이제 홍해로 막혔고 뒤에서도 군대가 이제 몰려오는, 하나도 구원을 바랄 곳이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늘에서 구원이 임했죠. 하나님께서 강을 갈르셔서 이제 구원을 임하게는 하늘에서 사면이 막힌 상태에서, 홍해에서도 애굽 군대에게 쫓길 때 사면이 막힌 상태에서 하늘에서 이제 구원이 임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만나 역시도 하늘에서 임한 것이며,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은 너희가 먹고 입고 마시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조차도 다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주어지는 것이다. 너희가 수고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푸시는 것이고 너희가 그 은혜 때문에 살고 있는 것이다 라는 깨달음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이제 정확히 연결이 되죠. 이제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이 만나가 이제 상징하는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를 마침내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떡이 되주실 것이다. 이 만나를 먹은 백성들은 마침내 죽음을 경험하게 되었지만 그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생명의 떡을 먹듯 받아들이는 자들은 영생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그 깨달음까지 이제 신약시대까지 그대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백성들은 역시 또 여기서 이제 시험, 테스트를 받게 됩니다. 6일째는 이제 이틀치를 이제 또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욕심대로 더 많이 거두려고 한다거나 적게 거두려고 한다거나 이런 어떤 하나님을 시험하는 듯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었죠. 근데 또 이제 일부 백성들이 뭐 이제 하나님을 시험하는 듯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뭐 만나의 어떤 벌레나 이제 구더기 같은 게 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면서 또 모세와 아론은 그 모습을 보고 이제 분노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또 이제 모세와 아론에게 꾸짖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순종하고 있는 모세 아론, 그러니까 모세 아론 순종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순종하고 있는 모세 아론이 잘못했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백성을 더 강하게 꾸짖어라. 내가 이렇게 너희가 이제 행동하는 것에서 실망하고 있고 분노하고 있다라는 걸 모세 아론이 이제 전달하라는 의미에서 이제 모세 아론 앞에서 이제 꾸짖는 모습을 보여준 주신 것이죠. 모세 아론이 이제 불순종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 이게 백성과 하나님의 사이에서 모세 아론이 이제 중보자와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고, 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백성을 대면하시면 이제 모두가 곧바로 이제 공의의 심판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제 중보자가 필요한 것이죠. 역시 이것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만나 사건은 뭐 신명기에서도 다시 이제 모세와 아론이 분명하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너희가 육적인 필요를 모든 것들도 체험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영적인 영생에 이르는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고, 그 말씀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각별히 이 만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금 항아리에 담은 다음에 이제 보관을 하라고 하는, 그래서 너희가 이 사실을 잊지 말아라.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도 너희를 먹이고 입히셨다. 그러니까 너희가 굶어 죽은 일은 없을 것이다. 믿음으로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항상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너희들이니까 믿음을 의심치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자체를 더욱더 알아가고 거기에 반하고 사랑하면서 그 아름다움 속에서 진정으로 참으로 하나님 자체를 믿고 사랑해라. 그 훈련을 받는 장이 이제 광야가 되겠습니다. 근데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지속해서 반복적으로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애굽 땅에서가 오히려 더 눈으로 보기에 애굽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으니까 더 쾌락적인 요소도 많고 화려한 것도 많았고 금으로 치장하는 것이나 장신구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것들이 많았겠죠. 이런 물질적으로 더 풍요해 보이는 어떤 애굽을 백성들은 그리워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분노하실 수밖에 없었다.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 그리고 나의 신부로서 선택해서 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이 하나님께서 보신 선택한 민족 그리고 나의 거룩한 신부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언제나 불평불만을 터뜨리면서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지도 않았고 조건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서 애굽과 그것도 비교를 하면서 이제 그 하나님을 감히 애굽 따위와 비교를 하면서 악의 세력인 애굽 따위와 비교를 하면서 조건이 뭔가 미흡해 보이는 것 할 때마다 하나님을 의심하고 사랑하지 않았다. 조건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이상한 사랑도 아닌 사랑을 하면서 툭하면 또 우리가 언제 뭐 불평 불만했니 뭐 또 이렇게 말을 나중에 뒤집기도 하는 모습도 보여지고 하면서 하나님을 도무지 제대로 사랑하지 않았다. 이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노하고 실망할 수밖에 없다. 아직까지도 길이 참고 계시다. 10가지 재앙, 물도 바꾸셔서 마실 수 있게 해주신 거, 그리고 여기서 또 만나와 고기를 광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늘에서 임하는 구원의 형태로서 이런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언제나 불평불만이었다. 물질적이고 눈에 보이는 조건에만 사로잡혀서 도무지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 육적인 시각으로만 보더라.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은 도무지 제대로 사랑을 할 수가 없더라 라는 교훈을 주는 장이 출애굽기 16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